짜잔! 이렇게 큰 화목난로가 있습니다. 대형, 똑같은 대형이지만 용도가 다릅니다. 자, 이거는 일반 난로고 이거는 열풍 타입입니다. 열풍 타입이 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큰 관계로 작은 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반 모델은 이런 송풍기만 달려 있습니다. 이 송풍기가 어떤 역할을 하냐? 나무가 들어가서 강제로 연소를 시키는 겁니다. 바람을 계속 불어 넣어주면서 강제 연소를 시키는 건데, 강제로 연소를 시키는데 이 열을, 이 어마어마한 열을 이 위쪽 뿔이 나온 쪽에서도 배출이 되지만 그 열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팬을 하나 더 달아놨습니다. 이 팬을 작동을 시켜버리면 여기서도 열기가 나옵니다. 자, 보이시죠? 어마어마하게 배관을 해가지고 쫙 하면 열이 어마어마하게, 어마하게 나옵니다. 뒤쪽은 모델 다르죠, 지금? 이거는 열풍 모델, 이거는 일반 모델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서비스로 드릴 수 있는 부지깽이, 어마어마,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긁어내는 겁니다, 청소를 할 때. 그래가지고 이것까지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택배는 안 됩니다. 무조건 용차 발송됩니다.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, 삼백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 전화문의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